예, 오늘 말씀은 시편 팔십오 편 포로에서 돌아온 자들의 기도입니다. 예, 팔십오 편은, 시편 팔십오 편은 아마 포로 귀환이 시작되고 포로에서 돌아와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와서 어, 그 돌아온 그 감격을 노래하면서 또 감격과 동시에 또 폐허되어 있고 완전히 황폐화되어 있잖아요. 하나님 심판으로. 그래서 그 상황을 보고 하나님께서 계속 이게 진노 속에 있으면 어떡하나, 빨리 이 땅이 회복되었으면 좋겠다 하는 그러한 바람을 가지면서 하나님께서 주실 땅은 정말로 의롭고 화평하고 하나님의 의가 온 땅에 임하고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이 가득 차고 이, 이러한 천국과 같은 그러한 곳이 될 것이다 라고 어, 소망을, 소망을 이렇게 기도하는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늘 말씀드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그래요. 우리에게 천국을 만들어서 주시, 주시고 또 우리에게 인간이 할 수 없는 그 유토피아를 만들려고, 만들려, 만들려고 하시고 만들어서 우리에게 그 행복과 감격과 기쁨과 감사 속에 살 수 있도록 하려고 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러한 천국, 유토피아를 거부하고 인간 자신들이 만들 수 있다, 우리가 만들 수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굉장히 어리석음이고 교만이죠. 그래서 공산주의가 망하는 거예요. 되지도 않는 걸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아직까지도 그 사상에 빠져서 그 막스주의에 빠져가지고 <clears throat> 그게 다 이미 실험돼가지고 망했다는 것을 다 아는데, 어? 북한이, 북한이 지금 뭐 지상천국입니까? 어? 북한이 참, 북한에서 탈북해가지고 남한에 들어온 사람들은, 한국, 대한민국에 들어온 사람들은 대한민국이야말로 지상낙원이라고 이렇게까지 표현을 해요. 그 얘기는 북한이 얼마나 지옥과 같은 삶이었냐는 거죠. 그렇지만 대한민국도 지상 낙원은 아니죠. 뭐 북한에 비하면은 낙원이겠지만은 궁극적으로 우리가 정말로 낙원, 정말로 우리가 천국이라고 말할 수 있는 곳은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시는 곳이 천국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복음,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적용되고 하나님의 정의가 실천되고 하나님의 복음이 자유롭게 증거되고 자기 스스로 어, 종교의 자유가 있는 곳이 되는 거죠. 스스로 이렇게 선택해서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께 찬양하는 그러한 사회는 인간 사회 중에서도 그래도 가장 살만한 사회가 돼요. 가장 살만한 사회가 되고 가장 서로 배려심이 있고 되고 인권이 보장이 되고 서로 이렇게 도움이 되고 힘이 되고 하는 사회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보장이 안 되면은 종교의 자유가 뭐 박탈되고 또 종교의 자유가 이게 예, 허락이 된다는 얘기는 크게는 많은 거 있어요. 언론의 자유, 설교할 자유가 있죠. <laughs> 전도할 자유가 이게 그러니까 뭐 발행할 수 있는 언론의 자유가 되, 있기도 하고 또 모든 자유가 거기서 다 나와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이 종교의 자유가 보장이 되냐 안 되냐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뭐 차별금지법 해가지고는 이슬람은 마음껏 이렇게 전파해도 되고 마음대로 이렇게 해도 되는데 기독교는 이슬람 사람들에게 전도하면 안 돼. 그게 무슨 차별금지법이에요. 오히려 역차별하는 법이죠. 그럼 똑같이 해야지. 우리 기독교도 이슬람 믿는 사람에게 예수 믿으세요 해가지고 안 믿으면은 뭐 할 수 없는 거지. 뭐 안 믿는다 해갖고 갖다 잡아 죽이고 감옥에 쳐놓고 그러지 않잖아요. 그거는 본인 판단인 거예요. 이렇게 버려둬야 되는 거지. 스스로 기도하고 스스로 판단하고 스스로 선택해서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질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그게 종교 자유가 되는 것인지, 어떤 종교는 특혜를 주고 어떤 종교는 억압을 하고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다른 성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예, 오늘 이 팔십오 편입니다. 시편. 예, 고라 자손이 지은 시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예, 아마 포로 귀환된 그러한 어, 고라 자손이 지은 것이 아닐까 이렇게 기억이, 예, 추정이 됩니다. 여호와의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로 돌아오게 하셨으며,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서 돌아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인간의 힘으로 이스라엘 스스로는 뭐 출애굽 때도 마찬가지고 그 바벨론에서 포로 회복되는 것도 마찬가지고 그 이스라엘 사람들이 열심히 싸워가지고 독립을 쟁취한 것은 아니에요. 어, 칠십 년 정도 걸렸는데 칠십 년 정도 걸리면은 뭐 이미 바벨론 뭐 일반 사회 사람들 일반 세상의 논리로 따진다면은 이미 동화 다 돼가지고 자기들이 뭐 유대인인지 <laughs> 어디인지 알지도 못하게 되고 이러한 상태가 되어버릴 텐데, 우리나라가 지금 일제 삼십육 년간 식민지 통치를 받다 보니까 일제 잔재가 얼마나 많이 남아있어요. 보이지 않는 곳에 구석구석 일제 잔재가 남아있는, 뭐 삼십육 년만 해도 잔재가 남아있는데 칠십 년 동안 뭐 거기 살았다 그러면은 뭐 거의 뭐 동화돼가지고 바벨론 사람인지 또 유대 이스라엘 사람인지 구분 안 될 정도로 될 수도 있을 텐데, 그래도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해방시켜 주시니까 돌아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해방되는 것도 이스라엘의 능력이 있어가지고 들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방시켜 주셨죠. 고레스라는 사람을 세워서 그 고레스가 하나님을 열심히 잘 섬기는 사람은 아니죠. 물론 아 참 이상하다. 가는 데마다 뭔가 준비된 것 같아. 전쟁하는 때마다 그런 느낌은 들었다고 뭐 이게 이게 뭐 그 뭐지 전, 전설이라 해야 되나? 다른 역사서에 보면은 그런 얘기가 있다고 하는데 제가 직접 읽지 않아서 그렇게 표현을 하지만은 그래도 하나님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알지 못하잖아요. 유대인들처럼. 근데 정책을 그런 정책을 쓴 거예요. 각자 각자 민족들은 각자 민족의 그 근거지 되는 곳을 다 돌아가라. 거기서 각자 섬기던 그 신들 종교의 자유를 준 거예요. 쉽게 말하면은 다 섬겨라. 이렇게 포용 정책을 친 거예요. 그러니까 완화하고 포용해주고 했기 때문에 그래서 유대인들도 가게 되고 또 가는 데 있어 가지고 또 그 우리 포로로 잡혀올 때 그 성전의 김, 김영기라든지 이런 거 다 가지고 왔다. 그거 다시 돌려주라. 그럼 돌려줄 때 가져가. <laughs> 가져가고 돌려줄 뿐만 아니라 비용도 대줄게. 가서 성전 짓고 여호와 하나님 섬겨. 이렇게 한 거예요. 다른 나라들은 뭐 다른 자기들 섬기던 민족의 신들 자기들 다 섬기겠죠. 그렇게 하라고 정책을 쓴 겁니다. 그래서 그 정책에 따라 가지고 유대인들이 포로가 몇 차를 뭐 일 차, 이 차, 삼 차를 이렇게 통해 가지고 이제 귀환하고 귀환돼 온 사람들이 그 다시 이제 재건을 해야 되잖아요. 재건할 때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미 다 돼 있는 것이 아니라 다 무너지고 폐허가 되고 새롭게 시작해야 되는데 그럴 때 이제 그 심정을 노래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호와께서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땅에 은혜를 베푸사 야곱의 포로된 자로 돌아오게 하셨으며, 그래서 야곱의 포로된 자, 왜 야곱이라고 표현해놨냐면은 야곱은 이스라엘 그러면 하나님을 이긴 사람이 하나님께 특별히 주신 이름이라서 영광의 이름이죠. 그렇잖아요. 근데 야곱은 굉장히 부끄러운 이름이에요. 사실은. 그 형 뒤꿈치를 잡고 맨날 사는 것 자체가 또 사기치는, 교묘하게 사기, 사기치고 사기치는 삶을 살고, 그러다가 또 자기는 엄청난 또 사기를 당하고 일평생 또 요셉이 죽은 줄 알고 또 사기당한 삶을 살았잖아요. 그래서 이 약점이 많고 좀 나약하고 조금 부끄러운 그런 모습을 얘기할 때는 야곱의 이름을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나약하고 흠이 많고 약한 존재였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가지고 이렇게 돌이켜 주셨다는 거죠. 굉장히 하나님의 큰 은혜를 이렇게 뭐 강조를 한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라는 표현보다는 야곱을 이렇게 돌이켰다 하는 그 약하고 보잘것없고 또 흠이 많고 또 약점이 많은 그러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셔가지고 돌아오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절입니다. 주의 백성의 죄, 주님의 백, 주의 백성의 죄악을 사하시고 저희 모든 죄를 덮으셨나이다. 그래서 그동안 지었던 그 모든 죄를 다 사하시고 또 모든 죄를 덮어주셔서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 이제 예루살렘으로 또, 또 고국으로 돌아오게끔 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주의 분노를, 삼 절, 주의 모든 분노를 거두시며 주의 진노를 돌이키셨나이다. 그래서 그동안 진노하셨고 하나님의 분노로 인해서 하나님의 그, 그 징계로 인해 가지고 포로로 잡혀가고 포로 생활하고 이런 생활을 했는데 그것을 다 끝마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제 감격을 노래하는 겁니다. 에, 사 절입니다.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그래서 사 절부터는 막상 돌아와 보니까 아직 폐허고 그냥 해야 할 일이 너무 많고 이거 계속 하나님께, 하나님의 진노가, 하나님 분노가 계속 이어지는 거 아닐까? 이런 생각 들 정도로 잘 이렇게 지어져 있고 다 회복되어 있고 그래가지고 거기에 딱 들어가서 살기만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안 그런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출애굽해서 광야 생활을 하다가 그 가나안 땅에 딱 들어가려고 정탐하러 딱 들어갔을 때, 정탐하러 갔을 때 자기들은 그냥 들어가서 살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가봤더니 그 어마어마한 덩치 큰, 어? 그 거인족이 살고 뭐 성, 성터는 성은 엄청 튼튼하고 뭐 무기도 발달해가고 자기들하고 비교도 안 될 만큼 비대칭이라고 그러죠. 그런 무기가 있고 이거 도저히 못 가겠네 이런 생각 될, 생각이 들 정도가, 정도가 된다는 거죠. 그거는 이제 하나님께서 믿음을 시험하시기 위해서 그래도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했으면은 주시겠지 하고 <laughs> 가서 하나님 막 가란 대로 가시, 가면 되는데 그 일간 환경을 보고 못 간다고 울고 불고 난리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너 다시 돌아가 해가지고 어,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고생을 한 어, 그러한 전력도 있습니다만은 막상 돌아와 보니까 다 지어진 건 하나도 없고 그냥 부서지고 무너지고 한 것은 그대로 있다는 거예요. 물론 성전을 그래도 그만 먹고 이게 막, 그 뭐야, 그 에스라, 아, 어, 느헤미야, 에스라, 에스라가 막 이렇게 다그쳐가지고 또 스룹바벨, 스룹바벨이 해가지고 성전을 다시 이렇게 짓기도 했지만은 성문은 그대로 부서져 있고 불타 있고 그냥 군데군데 무너진 그대로 돼 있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도적들이 또 외국 침입자들이 그냥 아무 때나 들어와가지고 이게 약탈해가고 이런 상황이 그대로 남아 있어서 어, 그 느헤미야가 통곡을 하고 나를 총독으로 보내주세요 이렇게 했잖아요. 그것처럼 너무나 이렇게 황폐되어 있고 폐허가 되어 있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고 했는데 젖과 꿀은 다 어디로 가버리고 이러다 보니까 이, 이, 이 느끼기를 아, 하나님의 분노가 계속 계속 이어지는 게 아닐까. 여기서 우리 그친 줄 알고 다 회복시켜 줄 줄 아는데 막상 현실을 보니까 너무나 암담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원의 하나님이여 우리를 돌이키시고 우리에게 향하신 주의 분노를 그치소서. 제발 이제 그 진노를 그쳐주셔서 우리가 이렇게 잘 재건하고 살 수 있도록 해주시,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것이 되는 겁니다. 오 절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영원히 노하시며 대대에 발분하시겠나이까. 그래서 하나님의 노가 우리에게 영원히 이어지겠습니까? 잠깐 있다가 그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재건할 수 있도록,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힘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대에 발분한다는 얘기나 영원히 노하시겠습니까 하는 얘기나 같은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분을 발휘해서 발해가지고 분을 이렇게 막 쏟아, 쏟으셔가지고 우리가 정황, 그 하나님 진노 속에서 심판 속에서 살아야 되겠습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시기를, 않으신다는 것을 압니다 하고 그 믿음을 얘기하는 거죠. 한탄을 얘기하는 겁니다. 육 절입니다. 우리를 다시 살리사 주의 백성으로 주를 기쁘게 아니하시겠나이까. 그래서 우리를 다시 살려주시고 다시 재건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셔가지고 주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기쁨을 가지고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이렇게 살게 해주시지 않겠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살게 해주시려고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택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돌이켜 주시지 않으셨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다른 반, 뭐 거꾸로 얘기한다면은, 뒤집어서 얘기한다면은 지금 너무나 현실이 암담하고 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많고 다시 시작해야 할 일들이 너무나 이렇게 대, 어? 뭐, 뭐라 그러죠? 그, 감이 안 잡힌다 그래야 되나요? 엄두가 안 난다 그래야 되나요? 그런 상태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돌아온 기쁨은 말로 없이 다 하고 기쁨과 감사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 이제는 그 노를 그치셨나 보다 하고 딱 왔는데 와보니까 다 폐허가 돼 있어. 이거 언제 다시 시작하지? 이거 시작해야 할 텐데 하나님께서 힘주셔가지고 다시 시작하게 해주십시오.
영원히 노를 발한, 발하는 그러한 느낌이 들지 않도록, 그러한 생각이 들지 않도록 다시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다시 살려주셔서 주의 백성으로 주, 주님을 기쁘게 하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어, 이런 간절한 소망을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칠 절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며 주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그래서 주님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주님의 구원을 우리에게 주소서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자를 베푸셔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다시 시작해서 다시 하나님 나라를 건설할 수 있게끔 해주셨다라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어, 그런 힘을 주십시오 하고, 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팔 절 내가, 하, 내가 하나님 여호와의 하실 말씀을 들으리니 예, 대저 그 백성 그 성도에게 화평을 말씀하실 것이라. 저희는 다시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늘 화평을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화평을 말씀하시고 은혜를 말씀하시고 복을 말씀하시고 우리 성도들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평화를 주시려고, 최고 좋은 것을 주시려고 그렇게 준비하고 하나님께서 예배하시고 하셨는데 문제는 이스라엘이 말 안 들었다는 거죠. 그걸 거부를 했다는 겁니다. 입을 크게 열어라. 내가 다 넘치도록 채워주겠다 했는데 그들이 거부했다는 거예요. 나 싫어요. 하나님 안, 안 받을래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안 받을래요. 나 저기 바알 주는 거, 바알이 주는 거, 아세라가 주는 쾌락을 찾아가겠습니다. 이러고 그냥 우상을 따라갔다는 거죠. 하나님 백성으로 안 살았기 때문에 자기들이 평화를 못 얻는 거죠. 그래서 어, 저희는 다시 망령대로 돌아가지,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말지로다 하는 얘기는 이제는 다시는 그 이렇게 말도 안 되고 어리석은 그 우상에 빠지지 않도록 그런 대로 돌아가지 않, 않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라가 이제 그 포로 귀환해가지고 그 뭐 이렇게 종교개혁을 한번 했죠. 말씀을 가르치고 하다가 또 울고 회개하고 회개 운동도 하고, 그런데 그렇게 했으면서도 불구하고 그 저 뭐야 이스라엘 뭐 제사장뿐만 아니라 그 뭐 방백들이고 또 권력 있는 사람들이고 이런 사람들이 여전히 이방인들을 불러가지고 같이 어 그 연혼을 하고 혼잡하고 또 우상에 빠져가지고 똑같은 모습으로 포로 귀환했으면서도 불구하고 들어와서 왔어도 그렇게 포로를 생활하면서 포로 생활하면서 어려움을 겪고 하나님의 징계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그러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기가 막혀서 어? 울면서 그래서 막 응? 다 쫓아내고 이렇게 어리석냐.
하고 종교개혁을 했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님 그렇게 징계를 받았고 혼나고 고생을 고생해가지고 칠십 년 동안 고생했으면서도 또 그러고 있냐고 이렇게 에? 난리 난리 치고 그냥 다 엎, 엎어버리고 회개하고 회개운동을 일으키고 해가지고 그게 다 그러면 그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하고 다 동참했어요. 그래서 회개운동에 또 동참하고 그래서 종교개혁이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죠. 그러고 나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그 이후로는 우상에 대한 지적이 안 나와요. 다시는 우상에게로 돌아가지 않겠다고 다짐한 결과 우상에 대해서는 더 이상 지적하지 않아도 될 만큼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선 것이에요. 물론 그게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형식주의로 빠져버린 게 문제가 된 거죠. 그냥 겉으로는 하나님 열심히 챙, <laughs> 섬기는 게 하는데 그냥 속으로는 갖은 탐욕을 부리고 하나님 이용해가지고 자기 욕심 채우려고 하는 이게, 이게 문제가 되어버린 거죠. 예수님 당시 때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어, 에스라가 그 종교개혁을 할 때 얘기한 것처럼 너희들은 다시는 망령된 대로 돌아가지 말아라 하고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이, 이, 이 고라 자손 제사장들에게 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또 에스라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셨다는 겁니다. 다시는 돌아가지 말아라. 구 절입니다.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는 이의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이다. 그래서 진실로 그의 구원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깝다는 얘기예요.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이 와서 구원이 이루어지고 구원이 성취되는 것이지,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 않는 자들, 하나님을 멀리하고 외면하고 거부하고 이런 자들은 구원하고는 상관없어요. 구원의 대상은 만인이, 모든 인간이라면은 뭐 흑인, 백인, 뭐, 뭐 남자, 여자, 뭐 남녀노소 따지지 않고 동서양을 막론하고 누구든지 구원의 대상은 맞아요. 만인 구원론 얘기하는데 모든 인간이 다 구원의 대상은 맞아요. 그렇다 해갖고 모든 인간이 다 구원받냐면 그렇지는 않아요. 거기에 대한 오해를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를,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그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와 있고 하나님의 구원을 얻는 것이지, 하나님의 영광을 입고 사는 것이지, 하나님을 거부하고 하나님을 결코 외, 결국엔 외면하고 하는 자들은 그 구원하고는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 가까우니 이의 영광이 우리 땅에 거하리로다. 그래서 그 영광이 우리가 사는 우리 땅, 우리가 땅은 우리가 사는 곳이잖아요.
사는 곳이에요. 우리가 발을 딛고 살아야 할 곳이고, 물론 육체를 있는 동안은 이 땅에 살아야 되는데 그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곳에 우리가 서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우리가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계신 곳이라면 그것이 곧 천국이 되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가 되는 거예요. 십 절입니다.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그래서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맞추었으며, 이게 뭐 그 의, 의, 의법이라고 그러죠. 이제 사람처럼 이렇게 모습으로 해야 하는데, 긍휼, 진리 이게 같이 만나서 서로 화평하고 의가, 의가 같이 하고 화평을 이루어가고, 이런 세계가 천국이 세계 되죠. 진리는 땅에서 솟아나고 의는 하늘에서 하가면, 땅에서 진리가 막 펑펑펑 솟아나고 온 사방이 진리가 가득해. 하늘에서 막 의가, 하나님의 의가 비같이 막 내려. 그럼 그 세계가, 그 땅이 얼마나 감격스럽고, 어, 또 진짜 말 그대로 천국에, 천국에, 천국이 되겠죠. 천국이죠. 유토피아가 되죠. 하나님께서 그러한 곳을 원하시는 거예요. 그러한 곳을 만들어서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신다는 겁니다. 또 여호와께서 좋은 것을 주시리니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항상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그러지 나쁜 걸 주려고 하지 않아요. 제일 좋은 걸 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이 좋을, 제일 좋은 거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이게 하나님 것입니다 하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 드리는 이런 모습도 보여야 되겠죠. 그게 그 하나님의 그 백성된 모습이죠. 그렇지만 그런 것을 보고 하나님께서 제일 좋은 것을 주려고 하고 가장 아름다운 것을 주시려고 하고 이렇게 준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준비하고 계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고 사는 것이 그게 가장 큰 복이 되죠. 그래서 우리 땅이 그 산물을 내리로다. 그래서 우리 땅은 지금 아담과 하와가 범죄함으로 인해 가지고 쫓겨나서 땅은 그냥 그 곡식을 내지 않고 심은 대로 이렇게 나게끔 하지 않고 그냥 거기 엉겅퀴가 나고 잡초가 나고 그, 그 김맥이 그 엉겅퀴 다 뽑아내야 되고, 그래서 이마에 땀이 흘러야만이 이 열매를 얻을 수 있는 이런 상태, 이 상태가 됐는데 죄로 인해서 이제는 그렇지 않아도 된다는 얘기예요. 그 벼를 심으면은 벼가 알아서 잘 자라가지고 열매를 자동적으로 맺는 거예요. 그냥 열매를 거두기만 하면 돼. 물론 그렇다고 해야 그건 이제 심어야 되고 또 거두는 건 내가 해야겠지만은, 그래서 정상적인 땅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에 오염되기 전에, 죄가 오염되면, 죄로 인해서 오염되면은 우리 인간도 오염되겠지만은, 인간도 죄에 빠져서 심판받겠지만은 이 주변 환경도 같이 오염되고 같이 고통을 겪는다는 거예요. 짐승들도 마찬가지고.
그런데 이제는 하나님의 의가 임하고 땅에서 진리가 솟아나고 뭐 의가 하늘에서 뭐, 뭐 쿵쿵 내리고 그 긍휼과 진리가 같이 만나고 의와 화평이 서로 입, 입맞추고 뭐 하나가 된다는 얘기죠. 같, 같은 얘기, 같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사회가 되면은 이 자연 환경도 다 회복이 돼가지고 좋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천국이고 유토피아가 되는 겁니다. 십삼 절입니다. 의가 주의 앞에 앞서 행하며 주의 종적으로 길을 삼으리로다. 그래서 의가 주의 앞에 앞서 행하며, 그래서 하나님 의가 항상 우리 앞에 앞서서 행하고 가면 우리가 그 의를 따라간다는 거죠. 주의 종적으로 우리, 우리 길을 삼는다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길, 의가 따라가서 의로 만들어진 그 길을 우리가 길로 삼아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의의 길을 간다는 거예요. 그게 천국의 삶이죠. 하나님께서 이런 세계를 만들어 주시려고 이런 세계를 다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회복시켜 주셔서 그 세계가 빨리 올 수 있도록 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정말로 좋은 것을 주시고 천국을 예비하시고 준비하고 계시고 또 주시려고 하고 이 땅에 사는 동안도 천국을 경험하면서 살게끔 하나님 의를 따라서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진리를 따라서 하나님 의를 따라서 이렇게 살면 하나님 은혜가 풍성해지고 그 사회가 정말로 서로 어, 평화로운 사회가 되고 의로운 사회가 되고 어, 인권이 보장되는 사회가 되고 이렇게 되는데, 그것을 자꾸 거부하게 되면은 결국은 남는 것은 하나님의 심판밖에 안 남아요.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지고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살, 살면은 하나님 상관없이 살면은 아예 이제 하나님 상관없이 하나님께 간섭 없이 계속 영원히 살면은 뭐 그렇게 살 수 있다 그러면은 뭐 그것도 나름대로 자기 나름대로 뭔가 의미가 있지 않나 생각하는데 그렇게 영원히 살 수가 없어요. 결국은 심판받아요. 심판받고 하나님의 진노, 돌이킬 수, 누구도 막아설 수 없고 돌이킬 수 없는 그러한 진노를 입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왜 그런 어리석은, 어리석은 선택을 하려고 하냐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이니까 가장 안전하고 가장 좋고 가장 서로 이렇게 배려심이 있고 긍휼을 베풀고 진리 가운데서 천국의 삶을 정말로 누구나 이렇게 소망하는 그러한 천국의 삶을 사는 그곳을 하나님께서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좋은 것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따라서 다시는 망령된 대로 하나님을 거역하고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가진 우상 다 갖다 놓고 그런 삶을 살지 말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 시를 쓴 시인은 이 막상 그, 그 포로에서 돌아와가지고 돌아온 감격은 참 감격으로 돌아왔는데 막상 돌아와 보니까 너무나 폐허가 심하고 다시 시작할 일이 막막하고 이런데 하나님께서 이제 그 진노를 그치셨으니까 영원히 진노하실 거 아니니까 새로 이렇게 하나님 나라 천국을 건설해서 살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좋은 것을 준비하고 예비하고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진리 가운데서 천국을 이루고 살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기도가 우리의 이제 또 기도가 돼야 될 것이고 또 우리가 궁극적으로 살아내야 할 그러한 교회로서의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삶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늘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의 의가 가득 찬 곳에 하나님 진리 가운데 또 하나님의 화평을 이루어가면서 이렇게 긍휼을 베풀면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들 다 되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도